글로벌 경기 침체 장기화에 따른 판재 국제 가격이 어, 뭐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어, 폭락이 어, 되었고, 거기에 따라서 어, 국내 어, 시장에서의 철강재 어, 수요 부진과 경쟁 심화로 어, 철강업계의 어, 매출과 어, 수익이 크게 어, 감소하였고, 어, 일부 기업은 그야말로 한계 상황에 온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어려운 여건에서도 어, 위기 극복에 앞장서 주신 어, 철강업계 어, 여러분과 함께 뛰어주신 정부 및 어, 관계기관 어, 여러분께 깊은 어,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올해 우리를 둘러싼 경영 환경은 어, 호전될 기미가 전혀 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원자재 가격의 급락과 미국의 금리 인상으로 어, 글로벌 경제의 어, 불확실성이 어, 확대되고 있으며 세계 경제의 든든한 어, 버팀목이었던 중국의 성장이 어, 둔화되고 금융이 불안해져서 그 어느 때보다도 어려운 한 해가 어, 된 것 같습니다. 철강인 여러분, 우리 앞에 어, 닥친 도전과 시련은 어, 너무나도 큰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사즉생의 각오와 창조적 혁신으로 철강업의 저력을 다시 한번 아, 발휘를 어, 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구조적 공급 과잉과 수요 부진에 대응하여 우리 철강업계는 더욱 과감한 어, 구조개혁으로 경쟁력을 강화해야 되겠습니다. 어, 지금 세계 철강업계는 칠억 톤이 넘는 과잉 설비와 업체 간의 아, 추돌 경쟁으로 인해 가지고 글로벌 생존 경쟁이 날로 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국내 철강업계도 한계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국내 철강업계도 어, 국내 굴지의 어, 전기로 업체가 워크아웃 상태에 있고 금철 업체의 구조조정이 어, 지금 논의되고 있습니다. 국내 철강업계는 그동안 비효율 설비 폐쇄 및 생산 중단, 인수, 합병 등 구조개혁을 선제적으로 어, 추진하여 왔습니다, 왔습니다만 아직 어, 가야 할 길은 어, 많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종전의 설비 증설 위주의 외형 확대가 아닌 기술력이 뒷받침되는 내실 있는 어, 성장을 추진함으로써 시장 패러다임 변화에 에, 대응해야 되겠습니다. 아울러 일본 기업의 재도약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기업 활력법을 통한 선제적 구조개혁과 경쟁력 제고를 어, 촉진하기 어, 위해 정부, 정부와의 보다 긴밀한 정책 협력이 이루어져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위기, 위기 극복을 위해 수요업체와의 상생을 통한 산업 생태계 강건화에 더욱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국내 철강업계는 저가 수입재 증가로 내수 시장의 혼란이 가속화되고 있으며 생산, 유통, 소비 등 각 부분의 협력이 약화되는 등 철강 산업을 둘러싼 생태계의 건강성이 매우 악화된 상황입니다. 제조업의 근간이 되는 기초산업인 철강업은 독자적으로 생존할 수 없으며 자동차, 조선, 기계 등 수요 산업과 공고한 파트너십을 구축해 나가는 것만이 국내 철강산업의 위기를 극복하고 대한민국 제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중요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또한 수입 철강재에 대한 공정한 거래 질서 확립을 위해 정부 등 관계 기관과의 유기적인 협력을 강화하고 국내 철강산업의 생태계를 강건화하는 동시에 제대로 된 제품이 더 많이 사용이 될 수 있도록 산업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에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끝으로 글로벌 무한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최고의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만의 핵심 기술, 고부가가치 제품 개발에 박차를 가해야 하겠습니다. 현재 국내 철강 산업은 중국 등 후발국의 추격을 물리치고 동시에 선진 철강사를 따라잡아야 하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이러한 nutcracker 현상을 돌파하기 위해 산학연 관가의 협력체계를 강화하여 고부가가치 강재의 개발 등 혁신기술 개발에 매진해야 되겠습니다. 철강인 여러분, 우리 선배들의 국가적 소명의식으로 산업근대화라는 큰 뜻을 이루었듯이 철강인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포기자, 포기하지 않고 노력한다면 오늘의 위기는 반드시 극복이 될 것입니다. 새해에도 위기 극복을 위한 철강인 여러분들의 용광로와 같은 뜨거운 열정과 노력을 기대하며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몸담고 있는 조직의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